근데 벽 보고 랩작하는 게 근데 또 안 좋은 게 뭐냐면 후반 가서 만약에 트럭이 한 마리 나온다? 그럼 랩작하는 게 의미가 없어지.
実験開始。最後まで生き残るのは一体誰だ？
또 소중한 법이지.
음, 저는 그냥 다 할, 누구나 할 수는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이거 그냥 벽- 랩잡을 한다는 게 그게 어려운 게 아니. 요령만 하면 할 수 있지.
살다 보니 이런 일도 하는구만. 살아남으려면 냉정해져야지. 나뭇가지에 실만 매도 낚싯대가 되지. 아무도 없으니 내가 해야지.
진짜 사람 죽는 꼴 보고 싶어가지고 이 자리에 내려주는 건가? 약간 디테일 차이는 있지, 근데 이제.
손맛이 좋은데? 뭐든 챙겨야지.
디테일의 차이 정도는 있죠. 음, 아, 그건 맞아요. 할 수 있는 사람만 할 수 있어, 그 부분.
파도 소리 벌써 마음에 들어.
저도 운영은 나름 자신 있는데 그분들 속도는 못 따라가겠어.
아니야? 여기 불나지 않겠지?
나름 잘 먹은 것 같은데, 그래도.
뭐든 챙겨야지. 약간 오, 해냈어. 신기한 게 많네. 활로 나, 하다 보면 나아지는 법이지.
순간 현우 보고 조금 무서웠다. 나한테 갑자기 박아버릴까봐, 저게. 이십삼 초.
소라고 또 깨끗한 건 아니지. 손맛이 좋은데?
아슬아슬하게 맨날 만들어서 좀 애매하네.
오, 해냈어.
次の禁止区域が決まったぞ。
보일 테니까.
아니, 도대체,
보다 튼튼한 실이라고.
ここで一人脱落だ。
조심해 보일 테니까.
야, 너도 저리 가. 너 신발, 너 그거 장식도 안 나왔잖아.
아직 멀었어.
보기보다 튼튼한 실이라고.
아, 이제 미치겠네. 야, 양심적으로 템은 다 만들고 오면 안 되냐, 얘들아? 얘는 심지어 <laughs> 혼자면서.
앞으로 잠깐이랍니다.
아, 진짜 지랄. 아, 쟤 또 왔어.
피할 수 없어.
아, 진짜 클로에 개짜증난다, 저거.
아직 멀었어.
그래, 누가 이기나 해보자, 그냥. 니나 존나 패, 그냥.
나뭇가지 실만 매도 낚시.
ここで一人脱落だ。
아!
ここで一人脱落だ。
존나 달아. 존나 달아, 존나 달아.
손님 맞이가 영 아닌데?
개맛있다. 건방진 클로에까지 잡았어. 이번 판 약간 트럭각인데, 이거.
이게 낚시였으면 평생 자랑했을 거야.
운석 먹으러 가는 게 좋을 듯?
다들 뭐하냐? 좀 보자고. 도망가도 소용없어.
아, 진짜 로제 아니 꼽다, 저거.
텅 비었구만. 이게 이번 일인가? 동작 그만!
잠시 집중.
生存者が死亡した。生存者が死亡した。
도망가도 소용없어.
흐트러지지 않겠어요.
아, 진짜 지랄.
이쪽입니다.
진짜 지랄.
바다가 선선하네.
지랄하지 마라.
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아, 저거 못 잡네. 아쉽다. 한 번만 잘 돌렸으면 잡는 건데 이게 끝 큐가 맨날 안 맞아.
이런 곳일수록 등 뒤를 조심해야 하는데.
끝발이 개발이라고. 맨날 마지막 큐가 잘 안 맞는 것 같아.
生存者が死亡した。
성당 공성까지 노려볼만해. 공 돌았고 일단.
성당 건물은 좋아. 멋있잖아.
아, 실수했다. 인정.
할 일을 해야지. 동작 그만!
이러면 헤르메스까지.
나 내 맘 소리 같네.
겨우 이 정도냐?
떨어져 보시지.
生存者が死亡した。
와, 얘 은근 세다.
連続キルだ。
왜 이렇게 아파 얘?
次の禁止エリアが指定された。
아, 아, 잠깐만. 아, 번화가 아니라. 아씨, 숲이었구나.
동작 그만!
아, 좆됐다. 친다.
ここで一人脱落だ。
까지의 실만 매도 낚싯대가 되지.
아, 잠깐만. 유키
할 일을 해야지.
시작. 눈 보세요.
아직 멀었어.
이쪽이다.
움직이시면 안 돼요.
아, 아유, 아까워라.
저런, 절개해야겠어요?
얘 자꾸 무슨 깡이야? 아,
이게 이번 일인가?
어디 계세요?
떨어져 보시지.
저런, 절개해야겠어요?
난 빠지면 그만이지 뭐.
눈 감으세요. 치료 실시. 옳지, 그대로 계세요.
너 죽었다 이번에.
어디 계세요?
ここでひとり脱落だ。次の禁止区域が決まったぞ。連続キル、勢いが止まらない。あとごにんしか残っていない。
정말 화려한 집을 조심해.
잠깐만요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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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나쁘게 생각 말라고.
저 친구도 좀 센 친구구나. 오케이, 오케이, 인정. 싸우나?
난 집중해야지. 나가도 소용없어.
ここでひとり脱落だ。組跡を支配しているぞ。
뭐 씹었으면 죽어야지.
生存者、
음, 이거는 오토암즈 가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. 리다 일 인이 조금 세가지고. 음,
운이 없는 친구네. 다들 뭐하냐? 좀 보자고.
ここでひとり脱落だ。
어, 잠깐만.
없어.
あとふたり、一騎打ちです。
친구네.
아, 잠 실수했다.
운이 없는 친구네.
끝까지 갈게요. 쟤 저거 미가 끼면 힘들어.
臨時セーフゾーン終了。セキュリティコンソール周辺で決着をつけよ
파초선인데 도망갈 수 있어?
나한테
한번 밀쳐내고. 무수 돌았죠? 파초선 유지하면서.
놀라지 않겠지? 난 집중해야지.
う。もうすぐセーフゾーンが解除される。急ごう。
얘들아, 잠깐. 혼자지.
딱 그만. 나 내가 소리 안 해.
컷.
生存者が死亡した。
수고하셨습니다.
破竹の勢いだ。
이런 일은 나름 익숙해서 말이지.